킬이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까비 까비.
티비 소리입니다. 티비 소리.
트레이서가 딴 건 안 까고 저랑 루시만 가요.
악령이 웃는 소리가 아니고.
아, 쟤네 로드호그 듀오구나. 로드호그끼리 왜 듀오를 해? 지금 루시오랑 로드호그 있잖아요.
네.
쟤네들이 듀오인데 둘 다 로드호그 플레이어예요. 그래서 지금 번갈아 가면서 로드호그를 하고 있어요. 얘네들. 이상하다 했어. 아까랑 그림이 너무 달라. 왼쪽으로 오네요.
디바 왼쪽, 트레이서 왼쪽.
오른쪽으로 가죠 전부. 거기 있지 마시고요.
돌렸어.
뒤 여기로 여기로 뒤로 해서 들어가면 돼.
네. 아래로요?
네, 라인하르트 있죠 저희. 아, 없네?
아니요. 그 자리 안. 에, 에.
아, 헤드. 아, 진짜 바보 같은 실수를 하네.
아.
그냥 갇혀있다가 그냥 죽는 거네.
에휴.
그냥 아예 저쪽 베이스 그 공간 통해서 우리가 저쪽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래로 들어가면은 일로 와봐. 나이스 킬. 아, 킬도 없네.
나이스, 돼지 다운.
아, 씨, 진짜.
아, 되게 힘들어 건데.
뻘공 뻘공.
나이스. 저 팔십삼 퍼센트.
그래서 왼쪽.
아이.
디바 뒤로 왔어요, 돼지랑. 방 안에 돼지랑 디바. 두 명 다운. 나이스. 돼지 다운.
Thank you.
나이스. 이로드가 더 잘하는데요?
얘네 전부 다 왼쪽으로 오네요.
오케이. 로딩 커버가요.
아, 돼지 딸핀데?
안 돼! 아.
아, 저
나이스.
오케이.
공중에 세 개요.
쟤네 세 명 다운, 세 명 다운, 네 명 다운. 왼쪽에 맥크리. 나이스.
요스!
이 로그가 잘한다.
이 로드가 잘한데 저 로드호그는 플레 로드호그, 이 로드호그는 다이아 로드호그.
하...
플레이 시간 자체가 다르고.
아, 그 차이군요.
예. 저 로드호그는 자리아를 섞어서 하는 로드호그고 얘는 로드호그만 하는 로드호그. 제발 그대로 해라. 이겨야지. 우리 백인이 다이아 가야 돼.
다이 안 가면 우리 잠 못 자.
근데 진짜 트레이서 나오면은 맥크리랑 로드호그를 어쩔 수 없이 같이 가야겠다.
최대한 최선태 위주로 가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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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트레이서 올 거거든요. 트레이서부터 잡으세요. 섬광 갈 테니까.
네.
네.
여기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잡았어.
나이스.
오.
What the fuck?
디바 너무 터졌어요.
맥크리 개피.
어, 하나 다운.
나이스.
매트릭스 막아놨어. 누가 막았어?
시간 역행.
트레이서 저기 부조화.
오케이.
오케이, 가리. 누구 숨소리 들리는데 누구예요?
저 아니야, 저 아니야.
시간 역행, 저기서.
저 아니에요.
트레이서 밑에 있을 거야.
다운, 나이스.
저 부조화.
어, 내가 이거 죽었다. 아씨. 가운데 세 명, 가운데 세 명, 가운데 세 명.
젠야타 아주 로우.
막았어요, 막았어.
오케이, 돼지 다운.
저 개피, 저 개피, 저 개피.
덩피.
공 왔어요.
정면 석양.
조심, 조심.
뭔, 뭔지 이거?
나갈 필요 없어, 나갈 필요 없어. 풀렸어, 풀렸어.
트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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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뒤에.
로독 오른쪽.
옆으로 숙여.
정면, 정면 디바.
아씨. 로드호그 개피일 텐데 지금.
뭐야, 왜 안 보여? 뭐야 얘?
요번에 저희 궁 쓰지 말고, 궁 쓰지 말고 궁 아끼시고 다 죽으세요 그냥.
몰려 되는데? 저 썼는데?
아, 쓰셨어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아직 궁 세 개 있거든요.
아, 백퍼만 잡았어요.
저 오른쪽 위층에 있습니다.
아, 죄송해요.
일단 오른쪽 위층으로 가죠.
정면이요.
네.
네, 가요.
상대 초월이랑 다 썼어요.
다 썼다고요?
초월 디바.
오케이, 그럼 우리 요번에 가져갈 수 있어요. 갑시다.
네, 가시죠.
먼저 가죠. 가죠. 고.
고. 갈고리 빠졌어요. 아,
이 분 뒤에 돼지. 나이스.
네, 트레이서, 트레이서.
또 있어?
안해, 안해, 안해. 그래서 우리 우측 아래, 울배측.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계단. 정면 맥크리 루시오 젠야타.
이쪽.
어, 나 머리 맞았다.
오케이, 트레이스 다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킥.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nice, nice, nice. 자유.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여기는 무조건 위층 먼저 가야 돼요. 무- 무조건 위층.
아, 아, 라인 안 가네. 그냥 이거 갈게요.
트레이서 올 거예요. 조심. 하나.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돼지.
이번에 안 와. 이번에 안 와. 아이고, 나가야 되는데 저희.
우리 첫 부담.
거기 돼지 어디 갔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상대 돼지 컷.
저 개피. 상대방 맥크리 개피.
그 트레이서, 트레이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맥크리 컷. 나이스. 돼지 다운.
트레이서 오른쪽.
아이고.
와.
이거, 이거 우리 위에 가야 돼요.
리퍼 나왔어요.
위층 가야 돼요 이거.
위층이요.
저 개피, 저 개피.
위층 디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기는 커버.
초월 들어와요.
저 죽었어요.
안 돼!
와우.
대기님 쓰지 마세요.
뺐다 갈게요.
아, 둘 죽였는데.
괜찮아. 저희 모였다가 다시 가면 돼요. 이거 오른쪽 위층으로 다시 가서.
아, 궁 쓰지 말걸.
쓰지 말걸. 같이 가요.
저희가 먼저 쓰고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 안 쓰는 게 좋아요.
오케이.
가죠.
오케이.
네, 서포터 다 빠졌어요.
쟤 전부 다 왼쪽에 다 모여있어요. 로드고.
어디
들어다, 씨발.
아이고.
싸우지 말고 뺍시다.
빼요, 빼요.
나이스.
저 지금 두 개요.
상대방 리퍼 다운. 저 개피.
멜로시 뒤에 다 있어요. 조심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트레이서 궁 빠졌어요.
가죠.
그래서 아래쪽 아래쪽 먹었어요.
오케이, 제나타 다운 go go.
제나도 다운.
로드호그.
아, 여기 너무 많구나.
아, 트레이서 왼쪽에.
오케이, 오케이. 돼지 다운.
트레이서 트레이서 밖에. 안쪽에.
쪽에 디바.
나이스 다운.
트레이서 다운이에요. 나이스.
제 도망갔어야 돼.
위쪽으로 위층. 위쪽 위층.
이쪽이 지금 가요, 가요. 어디요?
다리 먹어요. 다리 다리 다리.
여기 오는데?
아, 자리 젠, 제나타.
아이고, 내려갑니다.
우리 백이님 서포트. 백이님 서포트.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막을 수 있습니다. 저 구궁 있어요.
트레이서 우측. 우측에 리퍼도 있고.
리퍼 망령아 빠짐.
공 맞습니다, 저.
조심 조심 나가지 마세요.
트레이서 조심.
트레이서 녹스턴.
아이고, 상대 초월이.
빼요 빼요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요, 빼요.
아실님 빼요.
두 명 다운이에요, 두 명 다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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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씨.
메카만 메카 봤어요? 메카 노폭탄. 어, 뭐야, 이거.
아,
디바 궁까지.
다음, 다음, 다음.
트레이서 안에 들어갔거든요 저거.
트레이서 못 봤어요.
조금 왔어요.
상대방 궁 하나 빠졌으니까 저희 지금 요번에 한번 들어가야 돼요. 지금 네 개 있거든요 저희.
디바 궁 빠졌어요.
예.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go.
궁에서.
저 석양으로 갈게요.
디바 끌었어요, 우리 뒤에 뒤에 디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리퍼 개피.
오케이.
지지.
나이스. 지지, 지지.
나이스.
와.
아, 그래. 얘, 얘가 로드호그를 해야 돼, 얘가.
나이스요. 얘가 로드호그 잘해요, 진짜. 엑스엑스에이보다. 아.
아, 사인궁 쩔었지.
저 다행이네.
아, 근데 저 에임이 진짜 확실히 올라간 것 같아요. 연습하고 그러니까.
아, 이쁘게 모였다?
아이고.
아, 실림만. <laughs>
수고했어요. 백이님 다이아 가셨네.
백인 축하, 다이아몬드 축하.
<laughs>
다이아 축하.
어?
감사합니다.
안 된 것 같은데? 왜 다이아몬드 안 떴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바뀌었어요.
떴어.
아, 힘들어요.
수고하셨어요.
어, 진짜 열심히 해봤다.
어. 아유, 간신이겠네. 아유, 진짜.
아, 저것만 아니면은 돈 쓴 거 피오티지 받았을 텐데.
그것까진 너무 욕심 아닙니까?
진짜. 아, 이거
<laughs> 싱글 게임 피오티지.
<laughs> 에휴, 전부 다 수고하셨어요, 오늘. 오랜만에 와갖고 같이 하니까
에이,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네.
한 번 지고, 한 번 비기고, 다 이겼네요. 나쁘지 않았네.
그쵸? 예.
아, 승률 좋다.
간만에 했는데.
예.
오늘 한 번밖에 안 졌던 것 같은데? 두 번 졌나?
아, 저 그리고 자리야 에임이 올라갔어요. 트레이서 쫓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간만에 재밌었어요.
수고하셨어요. 에이,
어.
수고하셨어요.
예, 수고요.
네.